예, 오늘은 여러분 가지신 교재로 십이 페이지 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습니다. 어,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 우리는 십자가를 너무나도 익숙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예배당에도 가면 이렇게 다 강대상 중심에 대부분 교회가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달리셨던 십자가 형이 과연 그 당시에 로마의 관습에 의하면 어떤 형벌이었는가? 그걸 우리가 잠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십자가는 보통 사형 집행을 언도받으면 다들 십자가에 못 박힌 게 아닙니다. 사형 집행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십자가는 인류가 고안해낸 가장 잔인하고 가장 끔찍한 사형 집행 방법이 십자가입니다. 우선 그 당시에 십자가에 달려 죽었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십자가형을 받는 사람들의 대상을 보면 하층민들, 노예들, 그리고 특별히 반란을 일으킨 사람들만 십자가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다른 사람을 죽였거나 하는 사람들이 다 십자가에 달린 게 아니고요. 가장 하층민들, 그리고 노예들, 그리고 반란을 일으킨 사람들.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단어는 다른 사형에 처하는 죄와는 차원이 다른 가장 저주받은 사람들, 가장 끔찍한 죄목에 해당되는 사람들만 십자가에 못이 박힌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건 참 잔인한 것이 되는 거죠. 그리고 십자가형의 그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게 공개 처형 방식입니다. 여러분 아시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십자가는 우리가 아는 대로 골고다라고 하는 높은 언덕에서 그 사람들이 다 보고 멀리서도 십자가가 다 보이는 아주 끔찍한 공개 처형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명예라는 게 전혀 없는 자리가 십자가라는 자리죠. 그리고 양손과 발목의 십자가에 대못이 박히고 이렇게 되면 온몸의 무게중심이 양손으로 집중이 됩니다. 그러면 손에 못이 박혔으니까 이 구멍이 점점 커지겠죠. 그리고 발목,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아래로 처지면서 온 사지가 이렇게 온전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참 참혹한 것은 십자가에 달리는 죄수는 알몸으로 죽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을 보면 아래 가려진 게 있는데 그건 성화라서 가려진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가시면류관을 쓰신 상태에서 완전히 모든 몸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상태에서 그 많은 구경꾼들과 희롱하는 병정들 앞에서 돌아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참 십자가형이 끔찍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은 사람은 원래 매장을 할 수 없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신이 죽으면 묻힐 무덤에 묻혔는데 그 원래 십자가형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는 가장 극악무도한 사람들이 죽은 것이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그냥 내려져서 그 자리에서 버려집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동물들의 먹이가 되거나 새들의 먹이가 되는 것까지가 십자가형입니다. 예외 규정이 있습니다. 십자가형을 받는 사람이 그렇게 치욕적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후견인을 자처하는 사람이 대부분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버려져서 동물들의 먹이가 돼서 죽어가는데 유일한 예외 규정이 유력한 사람이 스스로가 후견인을 자처해서 내가 이 시신을 거두겠다고 자발적으로 말했을 경우만 예외적으로 시체를 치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우리가 아는 대로 공의회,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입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지라 생사여탈권은 총독이 가지고 있지만 사형집행 외 대부분의 모든 입법과 사법과 종교적인 것은 그해 대제사장이 산헤드린 공의회 의장이 되고 종교 지도자 일흔 명이 모여서 만장일치로 결정하는, 그러니까 유대인들 중에서 가장 능력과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그렇게 종교 지도자면서 쉽게 말하면 내가 저 예수의 시신을 거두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말한 순간 모든 당, 동료들, 종교 지도자들에게 한눈에 미움을 받게 되는 그런 행동입니다. 그러나 쉽게 말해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죠. 나는 저 십자가에 달려 죽는 저 예수, 저 예수를 나는 구원자로 인정한다. 이걸 공개적으로 밝힌 겁니다. 그리고 그만큼 실력과 권력이 있기 때문에 총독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나에게 주시오 라고 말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신이 묻힐 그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합니다. 그 예수님은 참 치욕적이고 참 끔찍한 모습으로 마지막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사십이 절 말씀. 자, 사십이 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한번 따라 하시지요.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한 주간 그 우리가 십자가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제일 중요한 구절을 하나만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된다 하면 오늘 이 사십이 절 말씀, 그 중에서도 내 원대로 마시옵고, 이게 제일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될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쭉 십자가를 묵상했습니다. 오늘은 주님의 십자가지만 첫날부터 믿음 생활하는 것도 십자가고, 교회 직분을 맡는 것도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십자가고, 가족들끼리 사랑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도 나에게 십자가고, 이렇게 하루하루 십자가에 대해서, 어제는 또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사랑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인간관계도 십자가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내 몫에 매여 있는 이런 십자가를 잘 질 수 있는 한 가지 기도 제목이 바로 오늘 예수님 기도하신 이 기도 제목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하시죠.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신앙생활하는 게 십자가고 인간관계가 십자가고 사랑해야 될 가족들끼리 십자가일까요? 근본 원인은 내 원대로 하고 싶어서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내 생각, 내 자존심, 내 뜻, 그걸 관철시키려 하다 보니까 아이를 아이 입장에서 바라보지 못하고 갈등의 문제도 내 입장만 생각하니까 섭섭하고 마음이 불편한 겁니다. 내 뜻대로 마시옵고, 저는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기도 중에 가장 위대한 기도가 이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죽음을 눈앞에 두고 기도하시는 거 아닙니까? 예수, 하나님, 제가 죽음이 두렵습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 십자가형을 이미 예수님 다 알고 계셨는데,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기도가 내 원대로 내 뜻대로 마시옵고. 오늘 이 기도가 우리 모든 신일의 성도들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기도가 진실한 내 기도가 되면 우리에게 있는 십자가를 우리가 잘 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 원대로 마시옵고 내 뜻대로 마시옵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내가, 내가 좀 상처를 받는다고 해도 제가 그 상처를 받겠습니다. 내 자존심이 조금 상처를 입는다고 해도 그것 받겠습니다. 내가 더 하고 싶은 말이 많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 입장이 맞아도, 아무리 생각해도 상대방이 틀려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 이루어지실 일이 있으시다면 내 원대로 내 뜻대로 안 하셔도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얼마나 위대한 기도 제목입니까? 더구나 십자가를 눈앞에 둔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가지 한 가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맨 처음에 십자가에 탁 올라가셔서 하신 말씀이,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신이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용서를 말했다는 게 얼마나 우리 예수님 훌륭하신 분입니까? 그리고 옆에 있는 강도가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기억해 달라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게 두 번째 말씀. 첫 번째는 용서, 두 번째는 낙원, 세 번째는 어머니를 탁 보시면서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네 번째는 십자가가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다섯 번째는 내가 너무 피를 흘리고 물을 쏟고 내가 목마르다. 다섯 번째 말씀. 다 이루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나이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평화를 말씀하시고 용서를 말씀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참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 여러분, 이 교재 뒷면 한번 펼쳐보십시오. 십육 페이지 한번 보시죠. 제가 자주 설교에 인용했던 윤동주 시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제가 인용했죠. 제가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쫓아오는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나도 모가지를 들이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자, 십칠 페이지 한번 펴보십시오. 그 다음 페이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던 시일 겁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그죠? 꽃은 참 아름답기만 한데 자세히 보면 그게 아니지요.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이 말을 오늘 우리 본문으로 옮겨보면 십자가 없는 삶이 어디 있으랴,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십자가 없는 삶이 어디 있으랴. 우리는 늘 영광만 생각하고 부활의 기쁨만 자꾸 생각하는데 십자가가 없었으면 부활도 없었다는 생각을 못합니다. 꽃 참 아름답다 생각하는데 그 한 송이 꽃을 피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힘을 썼는지는 우리는 생각을 못하는 거죠. 여러분, 십자가가 뭘까? 제가 수요일 날 우리 샬롬 찬양대 찬양 끝난 다음에 말씀드렸습니다. 십자가는 꼭 기억하십시오. 죽음을 죽인 사건이 십자가입니다. 앞으로도 꼭 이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는 죽음을 죽인 사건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죽음을 죽이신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한 거죠. 여러분, 그 수학에 보면 우리가 말할 때 이중부정이 있습니다. 그죠? 죽음이라는 거는 마이너스입니다. 그걸 죽였다 하는 것도 마이너스죠. 이중부정이 강한 긍정이, 긍정이 되는 겁니다. 안 그런 사람이 없다. 안 그러다 하는 이정, 부정에다가 없다. 또 부정하면 모두가 그렇다 이런 뜻 아닙니까? 안 그런 사람이 없다는 모두가 그렇다. 죽음을 죽이셨다. 그러니까 완전히 죽음을 딛고 일어설 수가 있는 거지요. 오늘 우리의 삶에 있는 십자가를 어떻게 하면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원리는 똑같습니다. 십자가하고. 내가 죽고 또 죽는 겁니다. 우리가 실수하는 게 뭘까요? 우리가 쭉 목요일까지 바라보았던 관계의 십자가, 가정의 십자가, 신앙생활의 십자가의 이유가 뭘까요? 한 번 참았다. 여기까지 죽었다. 그런데 왜 변하지 않느냐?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죽음을 죽인 사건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한 번 참고 다시 발끈할 게 아니라 한 번 참고 또 참고 나를 내려놓고 또 내려놓고, 이게 기독교인의 삶입니다. 한 번 내려놓는 건 예수 안 믿어도 성격 좋은 사람 다 합니다. 내려놓고 또 내려놓고 내 입장을 꺾고 또 꺾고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한 번 생각하고, 그게 내 십자가를 잘 지는 방식입니다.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가 여러분의 평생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죠? No cross, no crown. 십자가가 없으면 부활의 영광도 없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이번 전체 주제지요. 한번 따라 하시죠. 사랑 있는 고생이 행복이었네. 여러분, 고생은 십자가입니다. 그죠? 고생이라는 말이 우리 주제로 말하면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십자가는 행복이 아닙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어떻게 지라고요? 사랑으로 지면 그게 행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제일 잘 묘사한 표현 중에 하나가 사랑이 있는 고생. 사랑이 있는 고생으로 내가 어차피 져야 될 십자가, 믿음 생활할 때도 애써서 감사의 조건을 찾고, 조금 힘든 분이 있어도 그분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사랑하고, 나에게 있는 십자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당하면 이 모든 것이 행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월요일 날 첫날 특별 새벽기도 시작할 때 이 주제 설명하면서 예를 들었던 거 기억하시죠? 엄마가 아기 키울 때가 딱 사랑이 있는 고생입니다. 아기 키우는 게 엄청나게 고생이고 밤에 잠도 못 자고 피곤하지만 아기가 아무런 고맙다는 표현도 하지 않고 하지만 눈 한 번 맞춰줘도 하품한다고 막 입 벌리는 모습만 봐도 그러다가 한번 빵긋 웃어주면 모든 피곤이 씻깁니다. 엄마는 고생하지만 그 아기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고생이 고생이 아닌 거죠. 그게 사랑이 있는 고생입니다. 힘듭니다. 사랑을 가지고 고생하기가 힘들지요. 그래서 어쩌면 예수님이 죽으신 겁니다. 죽는 것보다 심한 고생이 어디 있습니까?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고생을 사랑으로 감당하셨으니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시는 것이고 부활의 주님으로 거듭나게 된 겁니다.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여러분들도 이 예수님의 사랑 있는 고생, 그래서 만인의 구원자가 될 수 있었던 예수님의 이 모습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인생에 이런저런 크고 작은 십자가가 있어도 그래, 예수님은 죽으심으로 그 고생을 감당하셨는데, 예수님은 죽으셨는데 내 이 십자가 정도 내가 감당치 못하면 되겠는가? 그 마음을 가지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메인 십자가 잘 지고 우리 주제 찬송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사랑 있는 고생이 행복입니다. 한 번 더 할까요? 십자가 잘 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우리 찬양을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마지막에 불렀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가사 한번 보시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그런데 여러분, 이 길을 가리라 노래는 하는데 이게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문이 넓지가 않습니다. 넓은 길이면 편하게 가겠는데 고생길이라니까요. 고생길. 고생은 힘든 겁니다. 십자가는 힘든 거죠. 나의 십자가 지고 가겠다. 그 다음 가사 보십시오. 그런데 중요한 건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주님이 다 기다리고 계신다. 이야, 고생한다. 십자가 지고 오네. 나도 십자가 졌는데 너도 십자가 지고 오는구나. 내가 너를 안아주리라 하고는 그 고생길을 가는데 나보다 먼저 더 큰 죽음으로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께서 따뜻하게 나를 맞이하려고 기다려주신다. 그 다음 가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다시 한번 마음을 바로 잡고 일어나 달려가리라. 걸어가리라 아니라 달려가리라. 십자가 열심히 지고 가겠다. 주의 영광이 온 땅에 덮을 때, 주님 앞에 부름받았을 때, 저 천상으로 주님 인도하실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겠다. 뭐라고? 내 사랑하는 주님. 그 다음 가사, 내 사랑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이 온 세상의 구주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십자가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다 안아주려고 기다리시는 주님 바라보며 오늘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느끼시고 또 여러분의 인생에 있는 십자가를 잘 지고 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이 곡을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 주님이 기다리십니다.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나는 일어나 맞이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이 시간 함께 고개를 숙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십자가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잘못이 있으시고 무슨 죄가 있으셔서 십자가에 죽으셨겠습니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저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 아무 죄 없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죽음을 죽이심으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셨습니다. 죽음으로 십자가를 지셨는데, 나를 사랑하셔서 그 고생하셨는데, 참 저희들은 부족해서 작은 것에서도 발끈하고 내 마음 다스리지 못하고 내 입장만 생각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피멍을 들이기도 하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아프기도 하고 나의 짧은 지식과 소견이 전부인 것처럼 행동한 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제자들 다 도망가고 흐느껴 우는 몇 명의 여인들 앞에서 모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욕하는 그 자리에서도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다 이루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합니다. 원망하지 않으시고 사랑의 모습을 보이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그 사랑 평생 기억하며 믿음 생활 잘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 인생에 있는 작은 십자가도 회피하려 하고 원망하려 하고 힘들다고 투정하였습니다. 사랑 있는 고생이 행복이라는 표어대로 주님, 제 인생에 있는 십자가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주님처럼 십자가 지고 잘 감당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내 몫에 매인 십자가를 잘 감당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